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. 아니 형, 부동산 통계가 조작이었어? 왜 이걸 그렇게까지 했어? 통계를 왜 조작을 해? 그냥 해석을 달리하면 되지. 조작까지 할 일이었냐고. 아니 문정부 집권기 체감상 2배 올랐는데 정부서 12% 올랐다 하고 전국적으로는 떨어진다 해서 똑똑한 경제학자들의 셈법은 우리 무식한 소시민의 셈법하고 다르구나. 통계는 이렇게 어렵구나 생각했지 그걸 조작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.
부동산 문제는 우리 정부에서는 이렇게 자신 있다고 이렇게 좀 장담하고 싶습니다.
젠장, 내가 존나 하수여서 고수들의 영역은 역시 다르구나. 역시 셈빠 있다고는 다르다. 아니지. 반대로 말하면 머리 너무 쓴 거 아냐. 나 같이 무식한 중개사는 정부는 안 믿어도 통계 발표는 믿는데 그냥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알지 이걸 엑셀 조작까지 해서 이 사단을 만든다고? 우리 국민들을 너무 똑똑하다 판단한 나머지 실수한 거지? 맞지? 너무 치밀했던 것 같은데 대충대충 해도 되는데 이건 정부 형님이 오바싼 거야. 내가 하나 알려줄게. 통계는 조작하지 마. 왜? 우리에게는 감수성이 있잖아. 지난 정부에서 감수성 풍부하게 만들어 놓고는 왜 이걸 안 써먹어? 똑같은 통계를 봐도 정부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감수성 부족한 거야. 정부의 잘못이 아닌 국민들의 감수성 부족해서 발생하는 집값 체감의 오류인 거라고. 그냥 정부는 조작할 필요 없이 너티야 하면 되는 거야. 뭐 하러 쓸데없이 복잡하게 만들어. 그냥 눈물이 증거듯이 감수성이 통계야. 엑셀 필요 없어. 앞으로 그러지 마. 다음부턴 잘하자 형.
이번 사건 전혀 관계없지? 그래, 열심히 하자.